안녕하십니까, 김동길 대표입니다. 자, HLB 그다음에 한화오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 오늘 거래량이 80만 주 정도 거래가 됐죠. 80만 주가 조금 넘는데 많은 거래량은 아니에요. 오늘은 외국인들이 17만 주 넘는 매수세가 유입이 됐는데 공매도 환매수 물량으로 보인다. 그래서 지금도 실질적으로 750만 주가 넘는 공매도 잔고가 쌓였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주가가 우상향을 타면 탈수록 공매도 환매수 물량, 숏 커버링 물량이 계속해서 유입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간암신약 재허가 신청 제가 보기에는 이번 달 15일 이후로 카운트다운 들어가야 되겠죠. 이번 달 15일 전후로 나올 수도 있고 어쨌든 말일까지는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카운트다운이 들어가게 되면은 공매도 숏 커버링이 더욱더 가세가 되면서 많은 물량들이 유입이 된다. 그래서 750만 주가 넘는 많은 물량이 있기 때문에, 잔고가 쌓였기 때문에 그런 물량들이 유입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담관암 치료제도 NDA 신청이 있죠. 그래서 이번 달 담관암 치료제, 리버 복용 간암 치료제 NDA 신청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간암 신약, 그다음에 담관암 치료제 모두 best in class죠. 그래서 두 개의 약물이 best in class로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승인의 청신호가 켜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승인이 되냐 안 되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승인 기대감으로 주가가 먼저 펌핑 해가지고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 매도 타점을 잘 잡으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고, 오늘 한화오션 신규로 매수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만 1,000원이 지금 넘어서고 있는데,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눌림목에서 기관과 외인들의 매수세가 강력하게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강력한 또 장대 양봉이 곧 터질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리지만 신규 종목 계속해서 나옵니다. 나오는데 제가 매수 사인 드릴 때, 매수 타점 잡아드릴 때 그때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가 급등한 다음에 나중에 뒤늦게 추격 매수하면은 오히려 손실 볼 수가 있고, 또는 수익이 나더라도 수익이 얼마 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매수 타점에서 정확하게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드리고, HLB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 보시면은 오늘 외국인들이 자 17만 주 매수가 들어왔어요. 기관들은 6만 7천 주 매도가 나왔어요. 최근에 그래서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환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봉 차트상으로도 지금 자 쌍바닥을 찍었어요. 여기서 쌍바닥.
자, 11월달 44,000원대, 12월달 46,000원대 바닥을 치면서 쌍바닥을 찍고 골든크로스가 발생이 되면서 정배열로 이어지면서 주가가 우상향을 지금 타고 있다. 61선, 121선 만나는 지점부터 양봉이 나와서 양봉이 4거래일 양봉이 나왔고 오늘 캔들 모양이 작은 음봉이 나왔지만은 주가는 여기서 강력하게 다시 거래량이 터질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월봉상으로도 지난달에 양봉이 나왔고 이번 달에는 장대 양봉이 큰 여기서 장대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죠. 장대 양봉. 다음 달까지는 장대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나서 음봉이 한번 나온다. 음봉. 큰 음봉이 한번 제가 보기에는 2월 달이나 또 3월 달에 음봉이 한번 나왔다가 다시 장대 양봉이 나오는 그러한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clears throat> 주가가 일단 1차 목표까지 올라가면 여기서 매도 한번 하고 저점에서 재매수했다가 <clears throat> 다시 2차 급등이 나오는 그러한 대응 전략을 갖고 가자. 그래서 2차 목표까지 갖고 가자. 1차 여기서 1차 목표까지 다 팔고 조정이 나오면 재매수했다가 2차 목표까지 가져가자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고, 그래서 이게 이제 2019년도처럼 이때처럼 있죠. 예, 이런 이제 장대 양봉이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2018년도에 장대 양봉이 이런 식으로 두 개 크게 나왔잖아요. 여기서는 2019년도에는 마지막 클라이막스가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하나 크게 나왔고, 그죠? 근데 2018년도에는 장대 양봉이 크게 고점에서 크게 두 개가 나왔잖아요. 그런 식의 장대 양봉, 월봉상 장대 양봉이 크게 이번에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여기서 여러분들 주가가 쌍바닥을 찍고 우상향이 나왔는데, 쌍바닥을 여기서 찍을 때도 그랬고, 개미털기가 여기서 5만원대 산 사람들이 여기 이번에 11월달, 12월달 굉장히 많이 매도를 했다. 그리고 요 며칠 사이에는 55,000원대 전후로 해가지고 여기서 11월 초에 들어온 물량들 매물 소화를 완료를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가가 우상향을 탈 가능성이 매우 크고, NDA 신청 딱 공지가 뜨면은 급등 랠리가 나오겠죠. 이번 달 담관암 치료제 NDA 신청, 간암신약 NDA 신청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큰 호재가 이게 대기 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물량 털리지 마시고 가져가시고, 제가 보기에는 여기 5만원대 이때 매수한 사람들이 이번에 많이 털렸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또 급등하면은 다시 또 들어온단 말이에요. 재매수하려고 이때다 싶어서 아 다시 사야 되나 해서 계속해서 물량이 유입이 되고, 그리고 이제 공매도 잔고 숏커버링도 유입이 되고, 그러면서 주가가 강력한 급등 랠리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데 1월달, 자 1월달부터 3월까지 굉장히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시기다. 중요한 시기 때문에 제 리딩대로 하시고, 고점에서 한번 일부 비중 차익 실현했다가 조정이 나면은 재매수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니까 왼쪽 상단에 핸드폰으로 문자 리딩 시작하시고 1월 3월달 굉장히 중요한 시기다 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재허가 신청을 한 다음에 간암신약 같은 경우는 이제 클래스 1 또는 클래스 2 이게 나오겠는데, 클래스 1이 나오면은 주가는 어마어마하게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 왜? 클래스 1이면은 두 달 안에 서류 심사로 끝나죠. 클래스 2가 나오면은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그걸 대응 전략을 제가 짜드린다는 거예요. 대응 전략을 정확하게 1차 목표가에서 팔았다가 재매수했다가 다시 급등 랠리가 나오는 그러한 패턴으로 가기 때문에 정확하게 대응 전략 짜드릴 테니까 문자 리딩 신청하시고 1월 3월달 굉장히 중요한 시기다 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화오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오션 기관들이 최근에 계속해서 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고, 기관들 한 70만 주 유입이 됐고, 외국인들도 이렇게 한 50만 주, 60만 주 정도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다. 그래서 기관 외인 매수들 강력하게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이게 매수 타점이 뻔하죠. 매수 타점. 자, 눌림목에서 이 작년 4월 달에 사면 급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7월 달에 눌림목에 사면 급등이 나오고, 그 다음에 10월 달에 눌림목에서 사면 급등이 나오고, 이번 달도 마찬가지로 지금 눌림목에서 슬슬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급등이 나온다 라는 패턴으로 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은 기관하고 외인들이 집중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기서 급등 랠리가 나올 수밖에 없고, 충분히 여기 15만원 전고점도 돌파를 시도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항상 눌림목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라. 눌림목에서 매수하면 무조건 수익이죠. 눌림목에서 매수하면 수익, 눌림목에서 매수하면 수익, 눌림목에서 매수하면 수익. 그래서 지금은 매수할 기회다. 매수, 매수. 그래서 여러분들 비중 남아 있으신 분들은 12만 1,000원대, 12만 1,200원, 1,300원, 1,400원, 1,500원 지금 구간에서는 매수 타점을 잡고 가셔야 된다. 그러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 여러분들 매수 타점 굉장히 중요하죠. 꼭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눌림목에서 매수를 안 하고 항상 이렇게 올라갈 때 고점일 때 추격 매수하는 사람들, 눌림목에서 매수 안 하고 항상 고점일 때 추격 매수하는 사람들 어때요? 손실 날 수밖에 없죠. 근데 여기서 눌림목에 산 사람들은 수익이 나겠죠. 지금도 마찬가지. 지금도 눌림목에서 산 사람들은 수익이 나겠죠. 근데 이 종목을 눌림목에서 안 사고 또 주가 급등할 때 추격 매수하면 어떻게 되겠냐? 바로 손실이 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 드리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매수 하기에 굉장히 타점이 좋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상단에 문자 리딩 신청하셔서 한화오션 목표가도 받아가시고 리딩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장 화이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